안녕하세요. 아주대학교 학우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인문알리미 예은입니다. 오월도 어느덧 절반을 지나고 있습니다. 시간이 정말 빠른 것 같아요. 이번 주도 인문대 소식은 제가 꼼꼼하게 전달해 드릴 테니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끝까지 귀 쫑긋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오월 삼 주차 인문알리미. 먼저 인문대학 공지사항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오월 십사일 화요일 오후 세 시부터 다섯 시 삼십 분까지 학생회관 인조잔디밭에서 인문대 유학생의 날을 진행합니다. 인문대학 교학팀이 케이티지 상상 유니브와 함께 진행하는 행사인데요. 베트남, 미얀마, 중국, 몽골, 말레이시아, 튀르키예 문화를 체험하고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고 합니다. 관심 있으신 학우분들은 화요일 학생회관 잔디밭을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인문대학 인문과학연구소에서 세미나를 개최합니다. 오월 십육일 목요일 오후 네 시부터 다산관 백구 호에서 진행되는 세미나인데요. 카이스트 문화기술대학원 이원재 교수가 인공지능 이후 역사의 라임에 대해 강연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대학 구성원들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부산광역시 동래구에서 제사 회 동래구 우화 박문화 문학상 작품을 공모합니다. 오월 일일부터 팔월 이십일까지 대한민국 국민이면 누구나 제출 가능한데요. 수필 세 편 또는 작품 평론 한 편을 제출할 수 있습니다. 총 육백만 원의 상금이 주어진다고 하니 역량과 뜻 있는 아주대학교 학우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학과 소식입니다. 국어국문학과와 사학과 학우 여러분들을 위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일 학기 일 차 졸업시험 결과가 공지되었습니다. 일 차 시험에 응시한 학생들만 명단에 포함되었으며 자세한 합불 결과는 원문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 차 시험 응시자 중 불합격 과목이 있는 학생들은 오월 십칠일에 진행되는 이 차 시험에 불합격한 과목만 재응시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기타 공지사항 전달드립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학예 계절 수업 운영 안내 드립니다. 오월 칠일 화요일부터 계절학기 개설 교과목 및 수업 계획서 조회가 가능하오니 관심 있으신 학우분들은 공지글 속 첨부 파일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강 신청은 유월 삼일 월요일부터 이루어지며 수업은 칠월 일일 월요일부터 십오 일간 진행됩니다.
수원초등학교에서 희망 대학생과 대학원생을 대상으로 교육봉사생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교육봉사 기간은 칠월 이십육일 금요일까지로 기간은 협의 가능합니다. 일 학년 협력교사 역할의 학습 보조 봉사에 관심 있으신 학우분들은 양식에 맞추어 신청서를 작성한 후 메일로 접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봉사 시간은 일 일 네 시간 인정됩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아주대학교 가정의학과 교수이신 김광민 보건진료소 소장님께서 학기 중 매월 마지막 주 수요일에 오전 진료 상담을 진행합니다. 식습관 개선, 운동 처방, 수면장애 진단 및 치료 등에 대해 상담받으실 수 있습니다. 학생 및 교직원만 이용 가능하며 아주 포털 사이트의 아이디와 비밀번호로 로그인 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학우분들의 참여 바랍니다. 네, 오월 삼 주 아주대학교 인문대학 소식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다들 과제에 팀플에 힘든 대학 생활을 묵묵히 견뎌내고 계실 것 같습니다. 힘들겠지만 파이팅 하시고 일교차가 큰 요즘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도 인문알리미 예은이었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안녕.